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보수의원은 아베 욕을, 또 진보 의원은 김정은 욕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이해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아무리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라고 해도 대한민국에 보수와 진보가 있고 여당과 야당이 있는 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미지가 보수 의원은 뭔가 친일파, 일본편 이런 것에 대한 부정적인 느낌이 있고, 진보 의원은 뭐 친북, 종북 세력 이런 것에 대한 부정적인 느낌이 있죠. 국민들은 특별한 성향이 있는 사람을 제외하고 역사적인 부분에서 일본을 좋아한다거나 핵을 만들고 도발하는 걸 보면서 북한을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데, 표를 얻어야 하는 국회의원들이 왜 그런 이미지를 고수하는 걸까? 또 정말 욕을 할 수 없는 걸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물어봤습니다. 먼저 진보 쪽부터 가봤어요.
국민의당이라고 9층에 보세요. 여기 이름 적혀 있으니까 뭔가 신기하네요. 떨리는데요. 안녕하세요.
떨리네요. 예.
<laughs> 이 분위기에 제가 이 정도로 엄청 그런 질문은 아닌데, 이게 저는 되게 간단한 호기심을 해결한 그런 사람이거든요. 안철수님, 김정은 개새끼 하실 수 있나요?
<laughs> 당연하죠. 뭐 대놓고 욕하기보다는 정은아 고마해라.
네.
많이 묻다 아이가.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욕은 아니지만 의견을 내시긴 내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진보 의원을 모두 대표할 수 없고 진보 쪽에 나머지는 다 할 수 없고 딱 이분만 욕을 하는 걸 수도 있겠죠. 혹시 국회의원들 중에 욕을 못하는 사람도 있는지, 또 못한다면 대체 왜 못하는지 여쭤봤습니다.
댓글에 그런 것들이 있어요. 민주당이었나? 뭐 그쪽은 김정은 욕을 못하고, 그리고 보수 거기는 아베 욕을 못하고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음, 예.
<laughs> 정말 그게 맞는지부터 일단.
운동권이 크게 보면 PD 계열이 있고 NL 계열이 있어요.
예.
그런데 지금 현 정부는 NL 계열이 주류죠. 그리고 그 NL 계열들은 기본적으로 생각이 우리 민족끼리 그런 생각으로 정서적인 동질감이 북측하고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우리 보고 대고 욕을 하는데도 별 반응도 못하고 그냥 주춤주춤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그럼 민주당 분들은 전부 다 못하시는 건 아니겠네요.
그 사람마다 조금씩 성향은 다를 겁니다. 생각도 다르고. 그런데 어떻게 저 다른 생각을 표출하기가 좀 힘든 그런 분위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다 같이 그 욕을 안 하는 분위기, 아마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보수 쪽은 왜 일본, 아베 이런 욕을 못 한다라는 게 사람들 인식에 박혀 있을까요?
글쎄요, 꼭 욕을 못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역사적으로 보면 일본과 우호적인 분들이 보수 세력의 주가 돼서 이렇게 내려왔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대놓고 반대 입장을 잘 표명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단순하게 일반화시키기는 어렵습니다.
예.
사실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른 게 당연하니까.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그 분위기 맞추려고 입 닫고 가만히 있는 거죠.
예.
이분 말씀을 요약해드리면 보수나 진보 마찬가지로 일본과 북한 쪽에 우호적인 사람들이 섞여 있고 당내의 분위기 자체가 굳이 욕을 안 하는 분위기라면 같이 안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소수 인원 몇몇이 있기에 김정은 욕을 하라고 하면 못하는 의원은 분명히 있다고 하셨어요. 그럼 보수 의원은 어떨까? 이번엔 보수 의원에게 가봤습니다.
그 하태경 의원 만나러 왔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알아보셨다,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코로나 <laughs> 정말 편하게 그냥 얘기하신 <laughs> 이 질문을 제가 해야 돼가지고 저도 그렇고요. 사실 뭐 진보가 뭐고 보수가 뭐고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말하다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는데 그 아베 개새끼 하실 수 있으세요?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내가 국회의원이잖아요.
예, 예,
공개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국익에 도움이 되냐는 거죠.
예. 아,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내가 북한 나쁜 놈들, 일본 나쁜 놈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근데 국회의원도 국민을 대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굳이 고의로 그런 이야기를 한다면 저 사람은 참 국가 이익을 둘째로 생각하는구나.
예, 예, 예.
사적인 자리에서는 <laughs> 얼마든지 하죠.
이분도 하시지는 않았지만 할 수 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 보수 쪽에서도 일본 욕을 못하는 사람이 있는지, 못한다면 왜 못하는지 여쭤봤습니다.
진보 쪽은 북한 욕을 못하고 또 이제 보수 쪽은 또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일본 편을 좀 드는 것 같다.
친일이고.
예, 좀 욕을 못한다. 어쩌다 그런 이미지가 있을까요?
이제 두 가지를 좀 분리해 봐야 되거든요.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정부는 국익을 중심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느 나라든지 평화롭게 지내는 걸 추구를 해야죠. 그러면 이제 북한하고도 가급적 평화롭게 관계를 형성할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택해야 되는 거고, 그건 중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음, 예. 아예 못하는 당도 있나요? 또 그래.
있죠.
아, 예.
과거에 이제 통진당 계열 사람들은 김정은 뭐 나쁜 놈, 요 정도 말도 <laughs> 못하죠.
예. 예. 어,
이제 그 당은 종북 정당이 맞아요. 이제 보수 쪽에서 공격하는 것이 민주당 안에 통진당하고 유사한 성향의 사람들이 일부 있다는 거죠.
아,
민주당이 공식적으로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내치지 않는다.
예.
싸잡아서 <laughs> 정치적 공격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민주당이 뭐 매사 다 친북적인 것도 아니에요. 정치적 공격 소재로 삼는 거지. 이게 나쁜 말로 이제 하면 프로파간다 정치라고.
예.
그런 식으로 색깔을 씌워가지고 국민들은 그 이미지를 보고 자꾸 이쪽 세뇌가 되니까 그런 수법을 쓰는 거죠.
예. 아,
의원들이 다 그렇지는 않아요.
음.
오늘의 결론, 보수, 진보 의원, 일본, 북한 욕을 할 수는 있지만 국익 때문에 또는 분위기 때문에 욕을 하지 않는다. 몇몇 우호적인 의원들은 욕을 아예 못한다고 한다. 이게 만약에 유튜브 시장으로 친다면 유튜브를 하다가 보면 같이 유튜브로 먹고 사는 입장에서도 이건 좀 아니다 싶은 유튜브 채널들이 누구나 머릿속에 한 명씩은 있어요. 그 누군가에 대해서 발언하고 싶고 까고 싶어도 득과실을 따져봤을 때 그 까고 싶은 유튜버의 팬층이 있어서 결국 본인이 손해죠. 게다가 뭐 본인이 같이 일했던 영상 편집자가 친한 사람이 그 까고 싶은 유튜버라던가 어떤 곤란한 상황이 있어서 영상에서 언급을 못하기도 합니다. 정치도 뭐 그런 비슷한 상황으로 발언을 안 하는 거라고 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